성령의 방식이 아닌 것은 악한 영들의 조작이다. 신사도 운동가들은 성경에 없는 기이하고 신비스러운 현상을 성령의 은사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언 찬송, 성령춤, 영서는 물론 성령의 불이라고 외치면 사람들이 쓰러지고 금가루가 떨어지고 아말감이 금이빨로 변하며 impartation이라고 하여 치유자를 통해 전이되어 치유된다고 주장하기도 하죠. 그러나 성령께서는 성령께서 하시는 방식이 아니면 악한 영의 속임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성경은 사탄도 놀라운 능력으로 이사와 기사를 일으키며 광명한 천사로 속인다고 선언해요. 무당들도 맨발로 작두를 타고 힌두교 축제에 가면 불을 밟고 다녀도 화상을 안 입고 생사를 갈고리에 꿰어들어 올려도 아프지 않다고 하죠. 이런 능력은 죄다 사탄의 힘에서 나오는 것이에요. 그러나 안타깝게도 한국교회는 초대교회의 성령 은사를 부정하는 교단이나 성경에도 없는 은사들을 추종하는 은사주의자들이 영향력을 넓히고 있어요. 그러므로 성경적인지와 성령의 증거와 능력, 열매로 판단하고 영혼 구원의 열매가 풍성하게 맺히고 있는지로 분별하시기 바래요.